첼시엔 톱 자원들이 정말 많습니다. 그래서 취향대로 골라 쓸 수 있는데 침투형, 만능형, 타겟형 모두 골고루 있었습니다. 들어가기 앞서 굴리트는 톱 자원에서 제외했는데 공미로 더 많이 쓰이기도 하고 더 다양한 톱 자원을 소개해드리려고 제외했습니다. 굴리트를 공격수로 쓰실 거면 차라리 투톱을 더 추천드리고 타겟형이면서 침투도 종종 해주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잘 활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로 소개드릴 선수는 드록바입니다. 드록바는 헤더나 몸싸움이 좋아 타겟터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선수입니다. 그치만 속도가 살짝 느리고 체감이 꽤 둔한 편이라 호불호가 꽤 갈리기도 합니다. 성능으로 쓰려면 엘엔 시즌 이상으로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 침투 플레이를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차라리 다른 공격수를 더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은 크레스포입니다. 크레스포는 앞서 드록바보다 체감적인 면에서 훨씬 쓰기 편했고 침투도 더 적극적으로 해주는 느낌이었습니다. 그치만 언제나 그렇듯 슈커브는 아쉽기 때문에 예감이 있는 아이콘 시즌을 가장 추천드리는 편입니다. 세 번째는 에토입니다. 에토는 침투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움직임이 좋고 특히 속도가 정말 빠릅니다. 또 매 시즌 예감이 있어 슈팅 마무리도 괜찮았지만 점프나 헤더 스탯이 그렇게 좋지 않고 키도 그렇게 큰 편은 아니라 헤더는 조금 아쉬운 편입니다. 이 위는 토레스입니다. 앞서 에토보단 체감적인 부분에선 아쉽지만 헤더까지 가능한 침투형이라는 점에서 이 위로 선정했습니다. 토레스는 큰 키의 점프 스탯이 좋아서 꽤 괜찮은 헤더를 보여줬고 매 시즌 예감도 있긴 하지만 체감이나 결정력에 대한 호불호는 꽤 갈리는 선수입니다. 일 위는 역시 셰우첸코입니다. 셰우첸코는 앞서 소개드린 모든 자원들의 짝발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고 침투와 헤더 모두 가능한 자원입니다. 또 엘엔 시즌부터는 예감과 파워헤더 모두 갖추고 있지만 가격이 꽤 비싸고 엘엔 시즌은 은카가 귀속이라는 점이 좀 아쉬웠습니다.